오늘 우리가 이 시편 7편 7절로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왜 분노하실까? 하나님이 분노하신다. 또 화를 내신다는 거죠. 화를 난. 가끔 우리가 뉴스를 보면 어때요? 막 이렇게 화가 날 때가 있죠. 화가 나요. 어제도 뭐 뉴스데스크 첫 기사가 뭐 북한이 뭐 또 핵실험을 하겠다. <laughs> 이제 그냥 웃기죠, 웃겨. <laughs> 그냥 뭐 북한 하는 걸 보면 뭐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 <laughs> 화가 난다고 해야 되나. 뭐 가끔 미사일을 쏜다 그러면 쟤네들 뭐 돈이 어디서 나서 저렇게 <laughs> 미사일을 쏜다 그럴까. 우리가 이렇게 막 사람의 마음으로도 이런 뉴스의 소식들을 보면 화가 난단 말이에요. 야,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냐, 이런 거죠. 어떻게 세상이 이럴 수 있냐. 화가 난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가 이 성경을 보는 이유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고요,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그래요. 우리 대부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이러면 하나님 뭐 사랑이 많은 분이야, 하나님 뭐 이런 분이야, 뭐 그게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 내가 좋아하는 하나님, 내가 추구하는 하나님, 내가 만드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너희가 원하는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원하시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느냐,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나는 어떤 분은 그래요. 하나님이 왜 죄 없는 사람을 지옥에 보내느냐고. <laughs> 그러면은 이 수많은 사람들이 다 지옥 가면 나는 그런 하나님을 안 믿겠다고. <laughs> 자기 스스로 자기가 선택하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실 수가 있냐고. 아마 하나님 뭐 불공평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공의롭지 않다는 거죠. 자기 생각에. 자기가 그런 기준이에요? 그럼 자기 생각이 다 맞아요? 응? 자기가 재판장이에요?
사람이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이 이런 분이면 나는 믿을 수가 없다고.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려고 하지 않고 자기 기준에 하나님을 뭐 하려고 그래? 맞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야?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워야죠. 오늘 시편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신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 만민, 모든 사람을 다 뭐 하시는 분이다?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판단하겠습니까? 가끔 사람이 헷갈린다니까 이렇게. 왜 가끔 강아지나 이렇게 애완동물 키우면 어때요? 자기가 주인하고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자고 그러니까 개도 자기가 나중에는 뭔 줄 알아? 사람인 줄 알아. 사람인 줄. 주인이 개를 사람 대접해 주니까 나중에는 개가 자기가 사람인 줄 알아요. 왜 그런 거예요? 이게 헷갈리는 거죠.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는 거예요. 교만이 뭐냐? 내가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는 거야. 목사님, 제 생각에는요, 이건 이래야 되고요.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자기가 다 판단해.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요. 자기가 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람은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성경을 왜 공부합니까? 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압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려준다. 하나님이 누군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뭐 하시는 분이다? 심판하시는 분이다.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8절에 보니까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또 뭐예요? 성실하신 분이다. 하나님 성실하다는 게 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우리가 세상 법도요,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소송이나 뭐 이런 거 보면요, 재판장마다 다 틀려 생각하는 게. 그래서 가끔 뭐 헌법재판소나 이런 큰 대법원이나 이런 거 보면 어때요? 그들도 최고의 재판관들인데 9명이면 9명 생각이 다 똑같아요? 달라. 달라. 그렇죠? 판사에 따라 1심이 다르고요, 2심이 다르고 대법원 가면 또 달라요. 다 다른 거예요. 사람의 생각은 다른 거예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리냐 이게 아니라 이 법이라는 것 자체가 그 어떤 사건을 보면은 그 사건의 정당성도 있지만요, 그거보다 더 큰 상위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각자 보는 측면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제는 이렇게 했다가 오늘은 이렇게 했다가 막 기분에 따라서 막 너 오늘은 이래봐라, 내일은 저래봐라 이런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시다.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의로우신 그 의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하나님을 성실하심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주님의 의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그 성실하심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결국은 믿음이라는 것도요, 성실함이 있어야 돼요. 성실함. 꾸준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그렇습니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분이다. 성경에 왜 너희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너희는 남을 비판하지 마라, 판단하지 마라. 너희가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냐? 너도 그것을 받을 것이다. 선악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거. 여러분, 우리는 남을 판단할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도 심판받을 사람이에요. 내가 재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고 그 심리학에서도요, 또 치유에서도 이렇게 모이면은 막 사람들 이렇게 만나거나, 저도 어제도 점심 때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점심 먹고 그랬는데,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면은 꼭 뭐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남을 비판하고 막 욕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 아, 응?
교인들도 이렇게 모이면 막 누구를 험담해. 그 왜 남을 그렇게 비판하고 남을 그렇게 판단하고 남을 그렇게 막 평가하고 막 그럴까요? 막 왜 그럴까? 본인 스스로가 열등감이 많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그래서 뭐예요? 남을 막 판단하고 비판하고 막 정죄해야 그 순간 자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높아지는 것처럼 착각을 하는 것이죠. 아, 누군 저래서 문제고 누구는 뭐가 문제고 막 상대방에 막 비판하고 판단하고 막 정죄하죠. 자기는 문제가 없어요? 자기는 완벽해요? 결코 그렇지 않아요. 아마 본인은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을 거라고. 근데 뭐예요? 남을 비판하고 남을 판단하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인간의 교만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요? 성실하신 분이다. 하나님 동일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심판하신 분이다. 우리 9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7편 9절 시작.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오. 할렐루야. 잘 보십시오. 하나님은 악을 끊으시는 분이에요. 왜 하나님이 분노하실까? 하나님은 이 땅의 죄악이 끊어지기를 어떻게 하세요? 원하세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착각하고 있는 게 뭐예요? 과학이 발전하고 문화와 문명이 발전하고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 죄악들이 사라질 것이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그래요? 여러분 몇십 년 인생 살아오면서 죄악이 더 많아지는 것 더 무서워지는 것 같으세요? 더 약해지는 것 같으세요? 아마 대부분은 저도 그렇게 봅니다. 더 죄라는 게 더 무서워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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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악이 이 땅에 죄악이 끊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한 자들 중에서도 누구를 찾으세요? 의인을 찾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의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세요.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정의로우신 분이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모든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어떻게 하신다? 감찰하신다. 감찰. 감찰한다는 게 뭐예요? 속을 보신다는 거예요. 검사하신다는 거예요. 너의 마음이, 너의 양심이 선한 양심이냐? 정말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갖고 있느냐? 이 감리교회 창시자 웨슬리 목사님은 그런 얘기를 해요. 인간의 양심이라는 게 있죠. 하나님 모르는 자들도요, 어때요? 나쁜 일을 하면 막 양심에 막 가책을 느낀다 그러죠. 막 찔린다 그러죠. 그 양심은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너가 죄를 짓고 뭔가 마음에 막 찔림이 있느냐? 그 양심인데 그 자체를 누가 주신 거냐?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과 양심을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분이야? 감찰하신다. 다 보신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양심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선하고 의롭고 정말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의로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새벽기도 이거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뭐 새벽에 와서 뭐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뭐 우리의 앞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뭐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다 중요하지만 이 아침 시간, 이 하루의 첫 시간은요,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과 내 양심을 돌아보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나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옵소서. 나의 양심, 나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내 마음에 혹여나 죄악된 마음, 미워하는 마음, 하나님 뜻에 조그만 거 하나라도 불순종하는 마음, 내가 남을 판단하려고 하는 마음, 순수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또 어떤 분입니까? 10절을 볼까요? 시작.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여러분 지금 이게 한 절 한 절이요, 다 엄청난 내용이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를 뭐 하시는 분? 구원하시는 분.
이 마귀의 본질은 뭐예요? 정직이 아니라 거짓, 속임수, 살인, 강도, 빼앗아가는 것. 이런 마귀 역사의 결과를 보면요, 다 우리가 빼앗겨져 있어요. 원래는 내 건데 다 어떻게 돼 있어요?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마귀 역사가 다른 게 아니에요. 빼앗기는 거예요. 탈취되는 거예요. 도와주려고 왔는데 뺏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거짓된 마음, 우리의 불순했던 마음, 우리의 정결하지 못했던, 진실하지 못했던 우리의 마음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그것을 믿은 거예요. 하나님은 너가 의롭냐? 너가 정직하냐? 너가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냐? 여기 신약으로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킨다면 너희 안에 예수님이 계시냐? 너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냐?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었느냐? 너희 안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있느냐? 주님이 너희 안에 역사하시냐? 반드시 하나님이 너를 뭐한다? 책임지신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확신. 내가 하나님 앞에 나는 정직하다. 나는 하나님 앞에 순수하다. 그 결과 하나님이 나를 뭐 할 것이다? 책임지실 것이다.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순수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11절 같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분노하신다. 매일. 오늘도 하나님은 뭐한다? 분노하신다. 여러분 아마 하나님이 매일 분노하신다 이런 말씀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나님 왜 분노하세요? 하나님 왜? 하나님 다 용서해야죠. 하나님이 분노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사람 있을 거예요. 하나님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왜? 네, 여러분 잘 보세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이 불신자들이 악한 일을 행할 때 화가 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불순종할 때 화가 날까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물론 하나님 다 사랑하는 자들이니까 물론 다 하나님 사랑하시죠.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는 어때요? 더 화가 나는 거예요. 더 화가 나. 매일 분노하신다. 이것을요, 다른 사람으로 보지 말라고요, 여러분. 그냥 저 모르는 사람으로 보지 말라고요. 부모가 여러분 남의 자식 잘못하는데 거기에 화내는 부모 있어요? 근데 어때요? 자기 자식이 잘못하면 어때요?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나잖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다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이 어떻다? 뒤에서 화가 난다. 이거 화가 난다. 답답하다. 매일 분노하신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 의로우신 분. 재판장이다. 매일 분노하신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구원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이끄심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의로운 길로 이끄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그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어때요? 분노하신다. 막 화가 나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인가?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이것을. 요즘 여러분 과학이 어때요? 이 GPS라는 게 있어서요. 아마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면요, 우리가 어디에 움직이고 다니는지 다 GPS로 지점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인간의 과학도 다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어요. 제가 한 몇 년 전인가 윤희가 한 4, 5살인가 하여튼 애를 한번 잊어먹은 적이 있어, 집에서. 저는 교회에 있었는데 한 3, 4년 전인가 그래. 엄마가 잠깐 그 앞에 소아과에 이렇게 거기는 미리 예약이 안 돼서 이름을 쓰고 와야 돼요. 한 5분 거리인데 이름 쓰고 오려는 사이에 애는 자고 있었는데 집에 오니까 애가 없어. <laughs> 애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나한테 막 전화하고, 저는 아침에 일찍 교회 갔으니까. 아, 윤희가 없어졌다고. <laughs> 집에 있어야 되는 애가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없어진 거예요.
막 그냥. 근데요, 딱 그 전화를 받는 순간 나보고 빨리 오래. 왜 오라는 거예요? 애 찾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사람들이 이렇게 무슨 뭐 어려운 일 생긴다 그러면 하늘이 무슨 색깔로 변한다 그래? 하늘이 노랗다 그래. 아, 이런 게 하늘이 노란 거구나. <laughs> 그때 내가 깨달았어. 와, 택시를 딱 잡아, 아저씨 집으로 갑시다. 택시를 잡아서 가는데요. 하늘이 노랗게 <laughs> 보인다는 게, 아, 하늘이 파란색이 아니구나. <laughs> 아, 하늘이 노랗구나. 이런 거구나, 하늘이 노란 게. 근데 우리가 뭐 어디 가서 뭐 전화할 수 있어요? 기도하는 거죠. 주님, 어떻게 주님 찾아지게 하고. 아, 난리가 난 거죠. 난리가. 그러니까 애가 왜 나갔겠어요? 일어나니까 엄마가 없으니까 자기는 엄마를 찾겠다고 애가 나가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기가 왜 찾아? 자기가 엄마 찾겠다고 나간 거예요. 엄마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요, 나중에 막 그러니까 한참 있다가 또 전화가 왔어요. 어떤 아저씨가 애를 데리고 왔대요. 난 집에 가고 있는데 애가요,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가 그 유치원이 있거든요. 그 유치원에 엄마가 자기 놔두고 유치원에 간 줄 알고 자기 어린이집 따로 있고 엄마 유치원에 때리는데 어린이집 그날 토요일이어가지고 어린이집 문 닫았어요. 애가 어린이집도 갔다가 혼자서 엄마 유치원까지 간 거예요. 걸어서 한 이렇게. 근데 거기 차길이 차가 막 큰 게 막 이런 우리 여기 농협 앞처럼 이렇게 막 차가 팍팍 다니는 길이거든요. 도로는 아닌데. 야, 애가 내복바람에 맨발로 5살짜리가 4, 5살짜리가 맨발로 나간 거예요. 맨발로. 그래가지고요, 한 4살이죠. 4살, 3, 4살, 4살. 그런 애가 나가가지고 엄마 찾겠다고. 그러더니 엄마 유치원까지 간 거예요. 또 엄마 그날 쉬는 날이 토요일 쉬니까 또 아저씨가 또 집이 어디니 해가지고 애를 안고 애가 또 다시 손가락을 해서 집으로 다시 돌아왔대. 그 아주 착한 아저씨죠. 착한, 데려가도 몰라. 맨발로. 그래서 제가 하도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이런 게 잊어먹는 거구나. 저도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인터넷 검색해가지고요, 아이를 찾아주는 GPS 뭐 이런 기계가 있어. <laughs> 그거를 사버렸어요, 그냥.
목걸이에다 딱 걸어놓으면 애가 어디 나갔는지 내 핸드폰에 인터넷 들어가면 딱 찍혀. 그래서 그걸 달아주고 애가 소풍 가니까요, 어린이대공원을 가는데 지금 현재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딱 찍혀. <laughs> GPS로. 어린이대공원도 워낙 크잖아요. 몇 시에 몇 시 몇 분에 애가 어느 지점에 있었고 어느 통로에 있었는지 핸드폰에 다 딱 컴퓨터 들어가면 다 나와요. 그게 뭐 GPS예요, GPS. 부모가 집에서 사무실에 있어도 애가 어디 있는지 딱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 정해진 지역을 밖에 벗어나면 경보가 울려. 인간의 과학도 어때요? 사람이 어디서 뭐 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잖아요. 요즘 뭐 CCTV로 다 보잖아요. 인간의 과학도 그 정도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에게 관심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다 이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하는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인간이 왜 죄를 짓는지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겠어? 그 자존감이 내려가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까짓 거 뭐 망가지는 거 뭐 신경이나 쓰겠어? 자녀들이 왜 망가지는지 아십니까? 부모가 뭐 내가 이런다고 뭐 나를 뭐 찾기나 하겠어? 그렇죠? 뭐 나 가출한다고 나 찾으러 나오겠어? 자신에 대한 뭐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에 대한 관심을 갖고 여러분을 지켜보시고 여러분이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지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의로우심 앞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 앞에, 하나님의 성실하심 앞에, 하나님의 의로우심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정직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우리의 양심을 감찰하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요, 남들이 나에게를 어떻게 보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관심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목적, 우리의 생각이 올바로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매일 분노하시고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함으로 순수함으로 진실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주님의 의와 주님의 사랑을 비춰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